이쁘지?
아, 예쁘네.
오케이. 와.
꼴이야.
다시 한번 살펴주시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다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저희 회사를 이용
Go.
고기 먹을 때, 혹시라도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고기 먹을 때.
너 못 먹잖아.
에이, 어머니 아버님 드시라고 갖고 온 거죠. 근데 사과. 뭐래. 와, 이거는 수수? 아, 따버렸다.
냠.
하트. 러브. 대박.
몇 알 따가자. 아, 할머니 모셨어요. 응.
아, 그래서 기름이 거의 없고 부드러운 거예요?
겉에만 이렇게 딱.
가져가요.
와. 아니, 아버님은 이런 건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응?
이런.
괜찮아?
응.
<laughs>
어우, 너무 저돌적으로 들어오면 내가 무섭잖아.
조금 간이 돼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평을 해주고 그다음에
어떡해.
간이 됐다, 야.
저 안 그래도 과일을 사올까 했는데 다 키우실 것 같은 거예요.
헛과일.
<laughs> 그래서 아, 제가 그냥 유통 과정을 하나 더 늘리는 걸까 봐 그냥 안 사왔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곡식이 먹을 때 되면
그래서 제가 그래서 빈털하게 와가지고.
응.
복숭아도 먹고 그때 와라. 근데 두 개밖에 없는 거 보니까 따가서
응, 그럼 따갖고 가서 숙성시켜서 먹겠지. 응, 응, 바로 아니라.
응.
익어야 되는데 익은 걸 따야 되는데.
지난번에.
응.
가는 거 아니야? 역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다 2000번. 여기가 가.
하나씩만 챙겨서 바로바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씩 챙겨서 바로바로 입장해주세요.
아, 여기가 디귿이야. 이와.
모나리자 모두를 바꿔버리다. 원조! 뭐 달라고 뭐 혼날라고 혼 힘내자고 힘 아자라고 아다 한순간에 쓰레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왔다가 너는 방금 장난 나 갑니다. 1, 2, 3, let's go!
흠뻑쇼 원조 제 이름 알죠? 제 이름 알죠? 이 노래는 제 이름을 외치는 노래입니다. 준비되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laughs> 아주 좋은데.
가져와야지. 그 연극이나 아니면 그런 거 보면 안 되나?
아, 연극도 봐야 되는데 우리 한번 가자.
뭐 그거 뭐야, 콘서트.
콘서트?
응.
그러니까 아빠 취향 콘서트 한 번 하고 엄마 취향 하나 가고. 그래도 또 같이 가줘야지 짝꿍이.
어. 응.
응? 짝꿍이 같이 가줘야지 또 그 맛이 살지.
이거 제일 가져가. 복숭아하고.
이거 어때?
응.
좋아.
한 컵, 한 컵 따로
Thank you. 진짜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드세요.
아, 네. 조금만이라고 하기에는.
봤어.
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아가야. <laughs> 뜨거워.
뜨거우실 것 같은데?
각자.
각자?
응.
응, 각자 젓가락을 해줘야지, 자기가.
아니, 내가 해줄게.
응.
그러니까
다 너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집에 거기선 안 해 먹었지. 감자전까지.
아, 감자도 안 먹는 할머니는 고추니까. <laughs> 고추니까.
피곤해서 빨리 자자.
그만 먹자.
응? 나 이거 간을 한번 먼저 간을 봐야겠다.
아니, 안 맞아.
어, 덥다. 어?
난 아직 시간 같지가 않아. 아, 지금 내일이지만. 아, 제일 맛있는데.
초밥 나가지고 저희가
아, 진짜요? 아, 제가 더 먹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아쉽다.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아니, 괜찮을까요? 아니, 근데 일주일 그 실밥 그거 풀면은 먹을
감사합니다. 응. 날씨는 또 똑같았네? 응, 거의 진짜 비슷할 듯?
지금 이거 제대로 적어. 이건 다 이거 응급실입니다. 공부한 거야. 오늘 끼고 있는 거야, 멈춰.
이거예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네, 그동안 저 기다리셨죠?
흥분되셔.
예, 오늘 저 노홍철 씨의 괜찮습니다.
아직 기다리세요.
예. 알겠습니다. 다들 뭐 저기 알았어.
얼음 뺐어요?
모르겠어. 이게 침이 들어간다.
하차입니다.
나는.
딸한테 막 그런 얘기 들으면서 좀.
갑자기 돌려주는 것처럼.
네.
근데
약간 제가 실감이 좀 안 나요. 내 시험인 게.
아, 내일이구나, 시험이?
네, <laughs> 저 되게 좀 실감이 안 나요.
어, 나도 시험이 안 나네.
<laughs> 예, 실감이 안 돼요.
<laughs> 나 목요일만 시험은 수학인 것만 알고 있으니까 나머지를 몰랐거든.
아, 이게 뭔가 하루 남았다 그러니까 이게 실감이 안 돼가지고 약간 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응. 응. 내일 무슨 과목이야?
내일 영어 역사요.
영어 역사? <laughs> 잘 가. 안녕하세요.
이게 식용산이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 오잉. 간식 줄까?
내가 할게. 하면은 사고 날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실장은 하나네.
한동안 대공원
이번 주 내내 이번 안 보내기로 했어.
그래서 오는 길에 편의점 들렸다 왔어.
근데 사는 건 맞는 것 같아. 어차피 종종 언니랑 치려고 했는데.
응. 맞아. 안 그래도 내 쌤들이랑 밥 먹기로 했어.
아, 그라탕.
응. 아, 요렇게였어.
와, 이거 예쁘다. 언니가 먹는 거였어.
포크 갖다 놨어?
포크? 어디 갔지?
그래. 응. 뜨거워.
지금 손이 많이 가는 동안이에요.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 거예요, 문서가.
두 개, 두 개만 주세요.
두 개만 주세요. 근데 귀엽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뭔가 사실 제가 막 작년 그런 애들은 괜찮은 애들은 그래도 안 그래요. 그쵸.
잔이 너무 예쁘다.
너무 센 짠.
또 해가지고 짠.
좀 과한 뭐지? 오늘 책 빌려왔거든? <laughs> 그래, 그래. 책을 하나 가져왔거든.